십사 일이면은 글이 올라온 지 좀 됐겠네. 그거 한번 봐보시죠. 요거 끝나고 십사 일 요거 요거죠 요거. 나 이거 글 본 거 같은데? 개선 방향 이거 이거 마비노기 모바일 현 문제점과 개선 방향 한 유저의 글입니다. 글은 시월 십사일 십육 시 십육 분에 올라와 있는 글이고요. 마비노기 모바일 현 문제점과 개선 방향, 유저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두 번째, 협동과 희생을 강요하는 시스템. 세 번째, 컨텐츠의 불편함은 의도인가 아니면 실수인가. 네 번째, 개선 요청까지 네 가지 글입니다. 첫 번째, 유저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암흑술사 출시 연기, 처음 구월 달에 나온다고 했지만 암흑술사는 시월 십육일 날 나왔고요. 통보식 소통과 계속 달라지는 개발 방향, 어비스 지옥 난이도 입장 번복, 지옥 육, 칠 이후 계획을 안내드립니다. 먼저 반복되는 난이도 상승으로 인해 피로감을 느끼셨을 모험가 여러분들께 송구스러운 마음을 전합니다. 지옥 난이도에 대하여 이번 바리 어비스의 지옥 난이도는 십일월경 십 단계까지 한 번에 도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며 추후 최대 이십 단계까지 확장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번복을 했다. 두 번째, 협동과 희생을 강요하는 시스템, 우연한 만남. 우연히 만난 플레이어와 함께 던전을 탐험하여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과연 우연한 만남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유저들이 존재하는가? 두 번째, 우연한 만남을 활성화하고 오토플레이로 하는 유저가 대다수이며 그 안에서 채팅이나 친구 추가 활동을 하는 것은 드물다 생각이 듭니다. 현재 서버 인구 불균형으로 인해 어비스와 레이드는 전 서버 파티 매칭 역할이 필요함. 첫 번째, 입장 후 이탈에 대한 페널티는 왜 없는지 재사용 대기 시간을 추가를 해주라. 두 번째, 우연한 만남에 전투력 제한 설정을 제외한 이유는 권장 전투력 존재 이유 검토. 세 번째, 부캐릭터 육성을 권장하기 위한 수단, 신규 유저 도움 및 부캐릭터 육성 어떤 의도인지 알기가 어렵다. 우연한 만남을 통해 매칭된 플레이어의 전투력이 권장 전투력보다 낮을 경우 우연한 만남은 데브캣 특허 기술이라서 완벽하다고 생각하는지, 컨텐츠의 불편함은 의도인가 아니면 실수인가, 불편하고 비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컨텐츠, 펫, 패션, 룬, 일괄 합성 부재, 비효율적이고 제한된 팔라딘 변신, 창고 효율성 제로, 공유 아이템, 위치, 제작대 연계 등 인게임 접속 시 공지사항 픽업 장기간 고집, 황금 아이템에 의존해야 하는 불편한 구조의 채집 방법, 지루한 가공 시간과 제작 가능 슬롯 개수 설계, 재료 아이템은 꾸준히 증가하는데 관심 없는 무게 개선, 매번 똑같은 이벤트와 단순 출석 보상, 콘텐츠 돌려받기, 어비스 난이도 망령의 탑 초기화, 버려진 컨텐츠, 유니크, 원형 룬 요런 것들 개선 요청, 펫, 패션, 룬, 일갈 합성 요거를 보석, 다이스 일갈 시스템 도입 벤치마킹해서 한 번에 할 수 있게끔 나와 달라라는 거죠. 비효율적이고 제한된 팔라딘 변신, 궁극기 사용 불가 제한 해체하고 아티팩트 로드맵 공개, 그리고 창고 효율성 제로, 창고를 통한 계정 내 캐릭터 아이템 공유 품목을 좀 확대를 하고 창고 보관 아이템 제작대에 투입 가능 또는 보관함을 제작대 근처에다 추가해주면 좋겠다. 인게임 접속 시 공지사항 팝업 장기간 고집 요거 고쳐준다 그랬는데 아직도 안 고쳐졌죠. 오늘 다시 보지 않기 버튼 제공, 분명히 이거 해준다 그랬는데 아직도 말이 없어요. 아예 안 해줬어요. 황금 아이템에 의존해야 하는 불편한 구조의 채집 방법, 원하는 재료 아이템 채집 개수 설정. 어, 이거 좋네요. 어. 내가 원하는 만큼 설정해가지고 캘 수 있게끔. 지루한 가공시간 제작 가능 슬롯 개수 설계, 제작시간 간소화, 그리고 제작 슬롯 증설. 솔직히 제작시간 너무 길어요. 이거 맞아. 제작시간 진짜 길어서 어느 순간부터 손을 떼버린 것도 맞아. 재미없어요. 자, 재료 아이템은 꾸준히 증가하는데 관심 없는 무게 개선 맞죠? 지금 쓸데없는 아이템들이 쭉 늘어나가지고 무게는 계속 늘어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방의 무게는 한계가 돼 있죠. 이번에 심지어 전설 가방 하나 나왔잖아요. 분명히 다음 주또주 때 또 전설 가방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재료 가공 아이템 종류 증가에 맞는 기존 가방 무게 증량. 아니, 저는 솔직히 이거 재료 아이템 무게를 아예 없애야 우리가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제작을 하고 뭘 하든 하지. 아까도 제가 무거워가지고 이것저것 다 팔았잖아요. 재료 아이템 자체가 무게가 없어야 돼. 그래야 내가 밤새 게임을 켜놓고 제작을 해가지고 뭔 아이템을 만들든 뭘 하든 하지. 차라리 그냥 맥시멈 개수를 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 재료 하나당 삼천 개. 삼천 개 이상 되면 더 이상 못 먹는 거야. 그런 식으로 무게를 없애고 그냥 개수 한 개를 주는 게 그게 더 낫지. 지금 이거 진짜 의미 없거든요. 매번 똑같은 이벤트와 단순 출석 보상, 만우절, 다그다 같은 획기적인 새로운 이벤트와 퀘스트 기획, 뭐 왕감자 그거는 버려두고 다그다는 진짜 괜찮았거든요. 다그다는 내가 진짜 게임 초반에 우와 야 이거 진짜 재밌다라고 했었던 컨텐츠가 다그다였어. 치 머리 맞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략 찾아보면서 재밌었거든요. 자, 컨텐츠 돌려막기, 어비스 난이도 망령의 탑 초기화, 화이트 서큐버스 상위 난이도 출시, 그리고 새로운 어비스 출시, 기존 마스 어비스 부활 등을 고려. 솔직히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지금 레이드 너무 버려졌거든요. 그리고 유니크 아이템 판매 시 대량 골드 획득 말고요. 유니크 아이템이 레벨이 증가를 해야 돼. 그게 유니크 아니에요? 솔직히 유니크가 신화템보다 더, 더 희귀한 게 유니크템 아닌가요? 유니크 아이템이 내 레벨에 맞춰서 같이 레벨이 올라가고 성능이 올라가야 된다라고 봐요. 얘 지금 성능도 랜덤으로 나오잖아. 그러면 안 되지. 그게 어떻게 유니크야. 내가 유니크 아이템 먹었으면 그거 계속 쓸 수 있게끔 해줘야지. 그리고 유니크 외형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암흑술사가 유니크 아이템이 없어요. 암술이 유니크 무기가 없어. 그리고 원형룬, 그래 원형룬도 보면 합성재료 투입 시 상위룬 획득 확률 증가. 원형룬 자체를 상위룬으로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원형룬 자체를 상위 등급의 룬으로. 이렇게 버려질 거라고 생각 못했어 사실. 그리고 길드는 솔직히 길드 전용 레이드나 그런 뭔가 컨텐츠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길드도 진짜 버려져 있는 게 맞죠? 기획자분들은 똑같은 컨텐츠 안 지겨우세요. 다른 반찬도 먹고 싶네요. 다른 의견과 좋은 생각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글 되게 잘 쓰셨고 괜찮네요. 좋은 글이고 게임에 대한 애정이 좀 묻어난다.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불평 불만이 들어가 있는 글이 아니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얘기하고 솔직히 그래 이 정도 충분히 요구할 수 있는 글이라고 생각하네요. 좋은 글이네요. 하트 하나 드립니다. 이번에 롤롤이 인터뷰를 했어요. 뭔 인터뷰? 봅시다. 시즌 일 이후로 신규 룬 파밍에 곡물 은동전이 소모되는 바람에 신규 유저들 돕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 신규 유저가 곡물, 은동전이 필요 없는 어비스부터 도움을 요청하도록 육성 동선을 개선하거나 친절을 베푼 유저들에게 돌아가는 보상이 커지도록 조정하는 등 변화가 필요해 보이는데 관련 계획이 있는가? 노력하겠다. 알바노 예정 없다. <laughs> 신규 유저 안착만큼은 마비노기 모바일의 강점으로 생각한다. 만렙까지는 튜토리얼과 나침반을 통한 동선 안내를 통해 무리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했다. 제안을 준 부분은 의견을 수집하고 내부 논의를 통해 정착시키도록 노력하겠다. 자, 룬 파밍은 힘들어졌는데 뉴비 정착 방안은 노력해봄. 시즌 일에서 많은 부분이 바뀌었지만 이벤트는 발바닥 스탬프 이벤트가 반복되는 등 구태의연하다는 지적이 있다. 이벤트 구성을 다양화할 계획이 있나? 출시 이후 굵직한 업데이트 위주로 개발 역량 <laughs> 이 개발이 이제 우리가 뭔가 개발하다가 아니고 그냥 이제 축구할 때 공 잘 못 차면 야 이 개발아! 이런 그 이제 그 개발인 것 같네요. 개발 역량을 집중하다 보니 이벤트에는 <laughs> 에너지를 쏟지 못했다. 진짜 개발이네. 수직 성장도 중요하지만 보다 컨텐츠의 양적 확장도 계획 중이다. 하반기에는 달밤의 늑대 <laughs> 예? 달밤의 늑대인간과 같은 보드게임 컨텐츠를 두 종을 추가할 계획이라고? 다그다와 같은 어드벤처 던전도 개발 중이다. 이를 위해 인력도 보충하고 있다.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겠다. 개발비 수십억 어디다 썼노? 발바닥 스탬프 그만하고 새로운 이벤트 좀! 지성! 다음 하반기에 보드게임 두 개 낸다. 업데이트 이후 최대 레벨이 확장됐으나 여전히 대부분 컨텐츠에서는 시즌 영 룬 인장이 나오는 등 파밍 보상은 확장되지 않는 부분이 많다. 이유가 무엇인가? 신규 유저와 복귀 유저가 성장하기 위한 사다리로 남겨놨다고? 십일월 타바르타스 레이드 이후 성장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유저 피드백을 토대로 논의를 거쳐 시즌 일 장비 파밍을 더욱 수월하게 하는 방안을 모색하겠다. 시즌 영룬 언제까지 남겨둘 거야? 일부러 냅뒀음. 십일월 레이드 나오고 생각해볼게. 진짜 죽탱이 마렵다. 바리 어비스를 추가하며 마스 어비스를 폐지했다. 어비스는 계속 이렇게 운영하는가? 앞으로 새로운 어비스가 나오면 이전 어비스를 닫아 새로운 어비스에 집중하도록 하려 한다. 현재는 하나의 어비스에 삼 종 던전이 있는데 일 종이 더 추가될 예정이다. 그리고 기존 어비스는 완벽하게 폐지되는 건 아니다. 언젠간 이벤트 형식으로 복각해 다시 선보일 기회도 있을 것이다. 앞으로도 신규 어비스의 추가와 기존 어비스의 폐지는 함께 진행되는가? 대신 완전히 없애는 건 아니고 이벤트로 낼 수도 있어. 그리고 현재 바리 어비스 하나 더 낸다. 시즌 일 새로 추가된 룬 중 피브이피를 염두에 둔 것도 있어 보인다. 피브이피 컨텐츠도 개발 중인가? 명확히 말씀드리기 어려우나 최근 추가한 닭싸움처럼 웃음을 유발... 우, 닭싸움 재밌어요? 그게 웃음을 유발했어요? 닭싸움처럼 웃음을 유발하는 비경쟁 컨텐츠는 계속 선보일 계획이다. 가까운 시일 내에는 일 대 다 형식의 경쟁형 보드게임 마신의 제단을 선보일 계획이다. 이를 통해 우리가 만들어가고자 하는 방향을 엿볼 수 있을 것이다. 피브이피 낼 거임? 몰라. 근데 닭싸움 같은 비경쟁 피브이피는 낼게요. 시즌이라고 하면 예측 가능한 가장 큰 장점이다. 마비노기 모바일 시즌은 몇 개월 단위로 구성되는가? 다음 시즌이 언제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우나 독단적으로 진행하기보다는 사전 안내를 통해 예측 가능한 범위에서 서비스를 이어가고 소통하려 한다. 시즌제 몇 개월 단위 이모티콘, <laughs> 전설 패션, 전설 펫, 천장 도입 계획이 있는가? 전설 패션과 펫의 천장 도입 계획에 대한 질문의 의도는 이해했다. 추가적인 유저 소통 계획에서 이 부분에 대해 말씀드릴 게 있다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다. 전설 펫 패션 천장 좀 기다려. 다음 라방에서 말해줌. 시즌 일 업데이트 이후 직업 아이덴티티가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많다. 음유시인만 해도 힐러도 아니고 딜러도 아닌 애매한 직업군이 되어 많은 유저 이탈이 있었다. 직업별 아이덴티티 강화할 계획이 있나? 게임 플레이에 악영향을 줄 만한 오피 클래스나 게임 플레이가 힘겨운 약한 클래스가 없도록 지속적인 밸런싱 중이다. 유저들의 플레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정해 나가고 있으며 정량적이고 정성적인 데이터 모니터링을 통해 직업 간 격차를 줄여가도록 하겠다. 야, 밸런스 이게 맞냐? 어, 노력 중임. 노력하지 말고 살리라고. <laughs> 서비스 초반 매출 천사백억 달성했다는 기사가 화제됐는데 그 이후로 어땠나? 최근 삼천억 이상의 매출을 달성했다. 지금 매출 얼마임? 삼천억 지금. 손익분기점은 현저히 넘긴 상황으로 이해하면 될까? 나도 궁금해서 뒤에서 물어봤는데 넘긴 지 오래됐다 그러더라. 손익분기점 넘었음? 어, 넘었음. 자, 마비노기 모바일의 성과가 아이피의 횡적 확장으로도 중요한 의미가 있을 듯하다. 아이피 확장 계획이 있나? 마비노기 모바일 단독은 물론 마비노기 프랜차이즈 전체와 연계해 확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마비노기 아이피 확장 계획은 있음. 자, 마비노기 모바일은 넥슨 포트폴리오에 어떻게 자리를 잡았나? 넥슨에게 있어 모비노기는 십 대 이십 대 게임임. 글로벌 어디가 유행할 것 같음? 북미가 핫할 듯. 마지막으로 유저에게 할 말이 있는가? 감사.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구독, 좋아요.